네.
제가 이 질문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뵌지는 뭐 굉장히 오래됐지만 어, 지금 이 AI 업계라고 할까요?
네네. 네. 네.
와이즈넛에 입사하신 지 지금 몇 년 되셨습니까?
아, 저는 와이즈넛을 지금 이십오 년째 다, 오 년째 다니
이십오 년 차. 이십오 년 전은 과장님이셨죠? 맞습니까?
네.
대리님이셨습니까?
과장이었습니다.
과장님.
<laughs> 과장으로 입사를 했죠.
이십오 년 전 과장님으로 입사하셔서 지금 대표님으로 되셨고 그, 그 기업을 상장시킨 장본인 아니십니까?
<laughs> 네네. 뭐 저는 뭐 어쨌든 주주님들의 지지가 있었고 주주님들에 대해 주주님들이 그래도 우리 경영진을 그래도 믿고 그래도 여러 가지 어 우리가 해가는 방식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격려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래도 사실은 이 케이스, 저희 같은 회사 케이스가 약간 실리콘밸리 케이스라고 누가 이야기를 미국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문 경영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경영을 제가 대표이사를 십삼 년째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군요. 예.
십삼 년 동안 하면서 그래도 꾸준히 성장시켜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지원하고 전략적으로 조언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서 어 저희가 할 수 있도록 해준 케이스라서 뭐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 어쨌든 이 AI 업계에서 이십오 년을 일하시면서 여러 가지를 좀 느끼셨을 거고 또 여러 가지를 일궈내셨을 거고, 예, 그런 것들을 좀 어, 말씀을 들어보면서 실제 이 이십오 년에서 일한 그 아마 이 영상 보시는 일부는 이십오 세도 안 되셨을 겁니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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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예, 그러실 텐데 여러분들이 어, 이 AI 업계에서 이십오 년 일한 그냥 우리 연구자의 이, 모-, 목소리도 많이 들, 들으시고요.
네네. 음. 뭐 그럼요.
이 자리에서 또 여러 관계자들의 일, 이야기도 많이 듣지만 현업 업계에서 부딪혀가면서 이 AI를 일구신 아, 대표님을 모셔서 한번 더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어, 제가요, 어, 한 십 년 전에 처음 그 자문회의에서 뵙고 그리고 이제 여러 번 자리를 했는데 아직까지 제가 뭐 하나 받은 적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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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언젠가 몇 년 기념으로 그 기념품을 만드셨는데 골프공 네 개 들었더라고요.
네. <laughs> 아, 그 네 개 들어가 있는 거 얘기하시는 거.
예, 예, 예. 골프공 네 개 세트가 아니라 네 알 들어가 있는 거 하나 받은 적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알 들어가. <laughs>
예. <laughs> 예, 괜찮습니다.
아, <laughs> 네.
아, 이게 좋은 회사인 거예요.
네.
이런 게. 이런 게 좋은 회사입니다.
네네.
자, 근데 제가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를 얼굴이 빨개지셨네요.
아, 예.
네.
<laughs>
아니, 뭐 받고자 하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네네. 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대표님, 어, 챗봇 서비스를 제공하지 마시고 비투비로 비투비로 챗봇 서비스를 제공하지 마시고 챗봇 플랫폼이 돼 주십시오 라고 제안해드렸고, 소위 그때 한 십여 년 전에 제가 검색하기의 시대에서 질문하기의 시대로 바뀔 겁니다 했고, 지금은 질문하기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기억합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 말씀하셨습니다.
그 챗지피티가 그것의 한 역할을 한 어, 플랫폼이고요.
네.
그때 제가 심지어 어, 챗봇 플랫폼 기업이 되십시오라고 제안드리면서 그 플랫폼 이름까지 제안해드렸어요.
네.
제가 기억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기업 안에 챗봇 플랫폼을 제시, 제공해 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기, 그 기업 안에 예를 들어서 어, 사원이, 대리가, 과장이 팀장님한테 뭐 이거 결제해 주세요. 이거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질문해요. 근데 팀장은 팀장대로 바쁜데 자꾸 질문해 달라고 그러고 결제해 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챗봇이 대신해 주자.
네.
사내에서 사내용 챗봇 플랫폼이 그런 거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예 독립된 챗봇 플랫폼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그 챗봇 플랫폼의 이름 팀장님 어떻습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제안까지 했었어요. 지분이 있습니다. 골프공 네 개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런데 네, 그래서 그래서 여쭙고자 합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제 어, 검색하기라는 영역에 있어서 또 중요한 어, 뭐 이 플랫폼들이 있는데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구글 네이버 플랫폼에서
네. 음. 네.
제공하는 이 검색 서비스, 그 검색 엔진, 아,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구동되고 또 아, 사용하고 계시는 그 검색 그 모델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제가 기술적으로는 잘 모르니까 이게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뭐 지금 차이, 저희가 이 검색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어, 꺼내면 와이즈넛은 검색 회사 아니야? 라고 한동안 그런 얘기를 오랫동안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가 심지어 챗봇을 제일 많이 팔고 있을 때도 챗봇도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회사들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마치 현대차한테 어?
음.
버스도 만드세요? 이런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아, 어, 어.
사실은 베이스는 똑같은 거예요. 이게 언어를 다루는데 문장으로만 대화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전문가들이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뭐 검색을 하더라도 예를 들자면은 이건 경제 전문가만 유난히 구글링을 훨씬 더 잘하죠.
네.
경제 관련된 컨텐츠에. 근데 그러다 보니까 비전문가들이 접근하게 되면은 어? 이거는 좀 더 자연어스럽게 얘기할 수가 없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자연어 처리 기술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면서 질문을 좀 길게 합니다.
음.
대화형으로. 그럼 대화를 이해하는 과정이 어? 저 질문의 핵심 포인트는 뭐뭐야? 질의어를 분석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찾아주는 기술로 이제 확대가 되고 이렇게 돼요.
네.
이게 대화, 이게 가만히 보면 챗봇이랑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대화의 방식을 확대를 하고 이게 검색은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답변이 하나가 탁 올라가고 끝인데 이제 대화는 독특한 게 대화를 이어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multi-turn이라고 해서 이게 대화를 하는 방식으로 앞에 나눴던 이야기랑 다음의 질문. 예를 들어 지금 아 오늘 대한민국 경제 전망이 어때? 라고 이렇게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아, 우리는 전반적으로 좋다고 합니다. 라고 답변 나갔어요.
네.
근데 뒤에 삼성전자 딱 치면은 여기 이 질문의 포인트는 주가가 얼마로 해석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근데 검색은 그냥 삼성전자 하면 삼성전자 홈페이지 연결해 주는 거예요.
아, 검색은.
그러니까 일 대일로만 묻는 거죠.
그렇죠.
대화는 이제 요거를 이제 연결해가는 기술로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추가가 되는 거고 여기에는 어, 학습 같은 것들을 이제 막 시켜가면서 이렇게 발전시킵니다.
그렇죠. 그 어떤 그 context를 이해하는 거죠.
이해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구글이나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검색이라고 하는 게 요새 다시 재조명이 되거든요.
네.
네이버나 구글 같은 회사들은 계속 그 대화에 집중하고 그 대화랑 어, 광고도 매핑 시켜가지고 수익도 만들어야 되고 하니까 대화에 되게 집중하는 그 기본적인 코어 기술들에 대해서는 계속 확보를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이 회사들이 갖고 있는 부분들은 사실은 어, 제너럴한 자기네들이 이렇게 컨트롤 가능한 뭐 뉴스 기사라거나 콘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고요. 사실상 오픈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자기네랑 계약돼 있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걸 만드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내부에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거죠. 네이버에 가서 삼성전자라고 쳐봐야 삼성전자 홈페이지를 알려주거나 삼성전자 관련한 기사만 알 수 있죠. 근데 내 입장에선 내가 무슨 연구원이면 삼성전자에서 핸드폰의 코어 칩이 뭔지 뭐 연구소 안에 있는 내용 우리가 연구를 하기 위해서 뭔가를 참조해야 되는데 이 자료는 다 내부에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부의 검색 시스템을 네이버 같은 거를 내부에 만들어요.
그렇죠. 네.
이게 보통 이제 기업용 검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검색으로만 물어서 찾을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하신 팀장님, 팀장님 내 기억하고 뭐 대리, 그럼 대리님도 있어야 되고 이사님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laughs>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이 컨텐츠에 이제 엘엘엠 기술들, 소위 말하는 엘엘엠도 만들, 그 기업에 딱 맞는 엘엘엠을 만들고 그 역할에 맞는 엘엘엠을 만들면 이제 에이전트가 팀장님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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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팀장님 에이전트가 딱 생겨나게 되면 거기에 이제 질문을 우리가 쭉 이렇게 하면은 기업의 내부에 생겨나는 검색이나 AI 검색이나 기업 내부의 뭐 생성형 AI 뭐, 뭐 예를 들자면은 챗봇이나 이런 모습들은 어 질문을 쭉 받아보면 내부에 있는 내규, 규정, 업무 규정, 그다음 best practice, 그다음에 유사했었던 결재 문서 이런 걸 쫙 갖고 와가지고 guidance를 정해서 알려줍니다. 팀장이 어 이거 지금 이 이거 설계 변경을 하려고 하면은 어느 규정에 의해서 어떤 식으로 쭉 이렇게 처리를 해라고 얘가 딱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팀장님스럽게 그 역할을 해주는 바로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이제 내부용 챗봇, 그다음 내부 업무용 검색 이런 게 되는 거고요.
네.
요게 저희가 최근에는 이제 그, 그 도로공사의 이엑스지피티라고 내부의 요 모델을 가지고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마쳐서 뭐 최근에 이제 기사로 다 나가고 했던 사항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정말 많은 공공 민간 기업들과 협업하시면서 내부 어떤 어 챗봇과 같은 이 대화 아 시스템을 이제 구축해 주고 계신데 예.
네네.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중에 하나, 지금 검색 얘기로 중요하게 부각되는 이유 중에 한두 가지가 내부 문서를 기준으로 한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조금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생성형 AI가 지금 우리가 일반인들, 일반적인 여기 뭐 독자분들이나 경험하신 건 챗지피티나 뭐 퍼플렉시티 같은 뭐 그런 뭐 이제 구독형 서비스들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이렇게 우리가 어 이렇게 활용하고 이렇게 쓰다 보면은 가장 우려가 되는 게 hallucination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거짓말.
들어봤죠.
네.
예.
지피티가 교육받는 게 사실은 실시간 데이터로 처리를 하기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오 년치 기사 데이터를 썼기 때문에 과거에 그런 거 기억 안 나세요? 지피티에다가 뭐 대통령 이름을 물어봤더니 딴 사람 이름 얘기하고 이전 대통령 얘기하고 어떤 사건을 물어봤더니 최근에 업데이트된 게 아니라 옛날 정보를 제공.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hallucination이라고 해서 약간 오류가 생기는 거죠.
네.
근데 지피티는 일종의 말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말하는 기술자예요.
네.
그래가지고 얘는 말은 기가 막히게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가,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정확하게 설, 이렇게 그럴싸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어?
네.
이거 맞네? 이 주식 사라고 하네?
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정보의 기준이 일 년 전 건 거예요.
어. 아하.
그래서 여- 이것 때문에 기업이나 그러니까 개인이 쓰다가도 자꾸 이거를 바로바로 내 업무나 실생활에 반영하는 데 있어가지고 계속 리스크가 발생했던 거죠. 그래서 이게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이 이슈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 그러면 질문을 누가 딱 했어요. 오늘 뭐 예를 현대자동차 주식을 살까요? 라고 이제 물었더니 어 그러면 답변을 만약에 해야 된다고 치면은 얘가 어 오늘 날짜로 된 그 현대자동차 주가를 알아야지 답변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학습을 시켜가지고 돼 있는 자료를 갖고서는 이미 이게 몇 달치씩 걸리거든요.
네.
오늘 주가를 갖고 몇 달 뒤에 그게 나오니까 요 파트만 가장 최신 정보에 해당하는 걸 검색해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요 검색해서 가져와서 요 엘엘엠이 예쁘게 이야, 그러니까 잘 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이야기 글을 잘 쓰는 글쓴이인데 얘한테 정확한 정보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술이 존재하는 거죠. 하나는 정확한 데이터를 collect 해와 가지고 글 잘 쓰는 애한테 이렇게 소스를 대주는 거예요.
네.
요게 이 RAG라고 하는 기술이고요. 이 RAG, 알에이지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R이 retrieval이에요.
네.
검색이고 augment 증강, 검색을 이제 이 증강해서 생성해라.
예.
그러니까 글을 쓰는데 검색을 반영해 가지고 최신성 데이터로 글을 쓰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hallucination 떨궈주니까 기업이 이제 신뢰하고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희 회사가 이제 뭐, 뭐 잠깐 저희 회사 이제 상장을 하면서 저희가 AI 에이전트 기업이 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 에이전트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뭐 김 박사님, 뭐 김 박사님 에이전트, 김 과장님 다양하게 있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여기에 최신성 데이터를 넣어줘야 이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에이전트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이 RAG에 되게 집중하고 있는 거죠.
좋네요.
네, 근데 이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미래, 그러니까 앞으로의 모습은 저희가 내부에 있는 데이터 소스들을 잘, 그러니까 아마 그 프로젝트가 되게 많을 거예요. 앞으로 은행이나 공공기관이나 또는 기업들이 내부의 데이터를 잘 가져와서 이거를 어, 적재적소에, 예를 들자면은 뭐 김 과장님 에이전트는 김 과장님, 예를 들어 물류 담당하고 있는 과장님 수준에 맞는 엘엘엠을 만들어 놓고 요쪽에다가 토스를 해가지고 그 엘엘엠을 연동해서 그, 그 역할만 답변하는 에이전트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기업 내부에는 이게 마치 나무처럼 뿌리가 쫙 깔려서 데이터를 쭉 가져오게 되고 적재적소에 엘엘엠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요거를 답변해 줄 수 있도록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돌아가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러네. 예.
그래서 enterprise architecture 막 이렇게 막 만들잖아요.
네.
기업의 전산화 플랫폼을 이렇게 짜듯이 enterprise AI architecture처럼 그러니까 조직 전체의 에이아이를, 그러니까 데이터를 쭉 가져오는 부분과 요거를 에이전트 모습으로 다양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multi 엘엘엠처럼 상황에 따라서는 여기는 뭐 사이즈가 좀 작은 엘엘엠, 어떤 거는 심지어 클라우드 쪽에 있는 걸 연동해서 쓰게 되는 엘엘엠 뭐 이런 거를 동시에 다 이렇게 orchestration 할 수 있도록 하는 형태가 돼서 기업 내부에 이걸 적용하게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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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구체화되게 되면은 저는 에이엑스, 그러니까 디엑스, digital transformation과 에이아이, 에이엑스, AI transformation 조금 다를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디엑스는 아날로그 시대를 그대로 반영하는 거잖아요.
예.
사람의 사람이 업무 보고 장표 만들고 보고서 썼던 거 모습을 그대로 보고 있다. 요거를 관리할 수 있는 형태로 저장할 수 있게 디지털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 대일로 바꿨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이렇게 돼서 다 디지털이 되고 나니까 에이엑스는 여기에서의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방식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요게 에이아이가 딱 생겨난 거죠.
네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조직이 그대로 미러링 되는 구조가 아니고 이 조직을 새롭게 짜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최근 전쟁 보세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 보면 전쟁의 양상이 바뀌었잖아요.
네.
전 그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야, 우리나라 군조직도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음. 음.
군조직도 그냥 육해 공군이 중요한 거야? 실제로 전투하는 거 보니까 과거에는 보병 병력 수를 가지고 병력이라고 <laughs> 얘기했는데 지금은 드론 개수가 더 중요하네. 그러면 드론을 잘 조종하는 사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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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유명했었던 스타크래프트 잘하셨던 <laughs> 네, 그런 분이 혼자서 전쟁을 다 수행할 수 있, 있는 거야?
네. 그러네, 그러네.
아, 실제로요. 아, 웃을 일이 아니라 저는 심각한 얘기라고 봅니다.
아 진짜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조금 연결이 되는 얘기, 아까도 이게 왜 국가적으로 중요하냐 하면 그 그런 인공지능을 만드는 원천 기술이 우리 게 아니면,
그러네요. 예.
그 드론을 조종하고 하는 게 우리 게 아니면, 그러면 저게 만약에 저렇게 가다가 다시 돌아오면 끔찍한 일인 거예요.
예. 어. 예. 그러네.
제가 봤을 때는.
끔찍한 일이네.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우리가 전반적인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인공지능에 대한 여러 가지 풀 스택이 단순히 우리가 재밌거리로 또는 우리 리포트 대신 써주고 뭐 이거를 내가 오늘 보고서를 써야 되나 쉽게 쓰고 이걸 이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으로는 이거에 대해서 정말 하드웨어 인프라, 거기에 가장 근간이 되는 소프트웨어 인프라 이런 것들을 다 확보를 해가고 우리가 당장은 국산화할 수 없다 하더라도 국산화하려고 하는 노력, 뭐 시도 이런 것들을 쭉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네. 예. 음. 아 너무 아 진심으로요. 너무 중요한 말씀 주셨고요.
네.
지금은 이거 우리 본연의 기술로서 AI 영역을 어느 정도 더 이상 추가적으로 뺏기는 일이 있으면 국가 존립이라는 관점에서, 근데 왜냐면 우리나라의 특성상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니에요.
네. 그럼요. 맞아요.
예? 우리가 인도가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노동력이 풍부해서 제조 기지로서 승부를 한다든가 자원이 풍부해서 자원으로서 우리 경제를 지탱한다든가, 아, 그, 그런 방법도 돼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는 아, 아, 사우디아라비아도 아니고 인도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우리는 오로지 갖고 있는 이 역량이 기술인데, 그리고 그 기술은 AI를 가지고 싸우고 있는 형국인데, 이것 자체를 잃으면 그냥 저는 정말 많은 것, 그러니까 많은 것 자체를 잃는다라는 생각까지 암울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도 대표님 자리에서도 열심히 더 해주시고 더 많은 아, 후배 에, 산업 인력들도 많이 좀 해주시고, 어, 와이즈네, 와이즈넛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저는 어, 공공재적 가치로서 좀 더 그 말씀을 좀 조언 좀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아, 네네.
좀 말씀하시는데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만 이 AI라는 이런 영역에서 더 이상 한 발 더 뒤져선 안 된다.
네, 맞습니다.
일단. 그러면 우리가 이 AI 이 패권 전쟁의 시대에서 그럼 우리가 갖고 있는 부족함은 무엇일까? 근데 아까 그 말씀 주셨던 거 한 가지.
네.
예를 들면 조금 더 이, 이 경읽남 영상 강의 강의를 듣는다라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아날로그 시대 때는 사실 여러분이 대면으로 이 강의를 들으셨어야 돼요.
<laughs> 네. 네네. 네네. 아, 맞아요.
그죠?
이것도 굉장히 큰 변화죠.
그죠? 대면으로. 근데 디지털로 강의를 듣게 되니까 한, 한순간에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볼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건 또 혁명이죠.
맞습니다.
근데 이건 digital transformation이에요.
맞습니다.
디엑스예요. 근데 AI로 인한 transformation, 에이엑스는 이, 이 채널 자체가 혹은 저라는 사람 자체가 필요 없어지는 거죠.
네. 음.
대, 대신할 누군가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또 한 번의 변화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근데 이, 이렇게 세상이 변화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AI라는 영역에 있어서 또 엘엘엠이라는 영역에 있어서 혹은 아까 말씀드린 검색이라는 여러 기술적 영역, 증강, 어, 검색 증강 기술이라는 영역에 있어서 우리가 더 추가적인 follow-up이 없으면 안 된다.
그렇죠. 네네. 네. 네네. 네. 검색. 네.
그럼 우리나라 흐, 흐트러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러면 이 질문 드릴게요. 우리나라가 정책적으로 좀 뭐가 부족합니까?
네네.
혹시? 어, 그러니까 산업업계에 계신 어, 대표님으로서 우리 정책적으로 뭐가 부족하고 혹은 뭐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네네. 네네. 음.
뭐가 좀 더 보조가 됐으면 좋겠다. 지금 어떤 형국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네네. 우리나라가 사실은 굉장히 기술적인 혁신들을 이뤄내는 데 있어서 공공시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소프트웨어, 뭐 다른 분야는 제가 잘 모르니까 그러지만 소프트웨어 분야는 공공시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왜 그러냐 하면 어, 뭐 제조 분야나 아니면 우리나라 사실 제조 강국이라고 해서 제조 분야 쪽에 기업들이 굉장히 커졌잖아요. 그리고 제조가 글로벌 스탠다드로 뭔가 만들어서 해외로 수출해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들 어떤 시스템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 스탠다드가 외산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설계되는 케이스 많습니다.
네. 아.
예를 들자면 에스에이피 같은 제품들이 국내 제조사의 대부분 피엘엠이나 product life cycle 같은 다 컨트롤 하잖아요.
예. 음. 네.
근데 그러다 보면 우리나라 소프트웨어가 거의 껴들어갈 자리가 정말 얼마 안 돼요. 제조 분야나 이런 쪽이 현실입니다.
어, 중요한 말씀 주셨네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벤처를 하고 기술을 만들고 AI를 하면은 어 이걸 어디에다가 접목을 해야 되지라고 쳐다보면은 결국에는 우선 과거에 보면은 대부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공공이 먼저 받아줍니다. 공공이 아 그래? 그러면 갖고 와가지고 조달에 등록하고 눈에 기본적으로 그 최소한의 검증은 받아야 돼서 그런 것들을 검증을 받고 소프트웨어로 인정받아가지고 저희가 시장에 공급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저희도 그렇게 성장을 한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뭐 정부기관이나 뭐, 뭐 여러 가지 서비스들에 저희 제품들이 들어가고 검증이 되고 거기서도 뭐 통계청, 예, 예, 그리고 특허청, 예, 키프리스 검색이나 아니면 병무청에서도 병무 상담도 하고 뭐 행안부도 뭐 여러 군데 저희가 막 가지만 저희 분야는 많은 기업들이 그쪽을 통해서 기술력을 검증도 하고 하죠.
네. 통계청. 예예. 제가 자주 이용하는. 네. 음. 음.
그래서 공공시장이라고 하는 파트가 하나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공공에서 진행하고 있는 뭐 과기정통부나 뭐 이런 곳에서 진행하고 있는 뭐 그 연구과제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과제를 통해서 사실은 중소기업들이 힘든 게 뭐 기술들을 확보하는 데 있어 가지고 사실은 뭔가 좀 객관적으로 인정도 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 뭐 논문도 내고 학회 활동도 하고 또 컨소시엄을 짜가지고 같이 이렇게 기술 이전도 받아보고 막 이러는 시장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뭐 아시겠지만 지난 몇 년 동안에 연구비 같은 거 경우에는 논란이 많았잖아요, 정부 쪽에.
네.
근데 그런 쪽이 정말 투자가 되어져 가야 되는 시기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그나마 다행스럽게 이제 올해는 조금 회복이 됐다고 하지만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뭐 하드웨어에 해당하는 부분들도 포함돼서 이제 가니까 사실 훨씬 더 많이 늘려놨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생기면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스타트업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네요.
공공시장을 바라보면서 또 초기에는 우리가 시장에 진입하거나 제품을 만드는데 부족한 것들은 뭐 연구비를 지원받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같이 과제를 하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기술들을 갖고 제품을 뭐 시제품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사실은 공공시장에서 검증을 받으면서 자리를 잡고 여기서 이제 조금 성장을 하게 되면은 다음으로 움직일 수 있는 데가 이제 금융시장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공공이 공금융시장하고 좀 겹쳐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공금융시장에서도 이렇게 인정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이제 민간 금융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 두 개 시장이 굉장히 큰 축입니다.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이제 성장해서 좀 더 글로벌화되고 요걸 베이스에서 이제 대부분은 상장도 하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목표가 뭐 글로벌 또는 이제 제조 분야 쪽으로 이제 어프로치 한다거나 뭐 이런 방식으로 시도를 하게 되는 게 돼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은 AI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우리가 싸우려고 하는 AI의 기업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큰 회사들이거든요.
음.
글로벌하게. 뭐 오픈 에이아이니 뭐 정말 너무 큰 회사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국내에서도 꾸준히 끈을 놓지 않고서 이 소프트웨어 AI 시장에 대해서 계속 try 할 수 있는 시장을 열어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열어주면 안 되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로가 안 깔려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음.
하드웨어가 부족하고 또 엘엘엠이 뭐 예를 들자면 막 갖다 쓸 수 있는 것들이 현재로서는 뭐, 뭐 외산 엘엘엠들이거든요. 물론 뭐 메타나 이런 데서 뭐 공개해 놓고 있는 것들을 갖다 튜닝해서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인데 뭐 그거와 더불어서 뭐 우리나라에서 국책 연구기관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중심으로 뭐 정부 과제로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예를 들자면 이런 게 뭐 얘기가 될 거예요. 만약 국립국어원이라고 혹시 아시죠?
네.
국립국어원이 말뭉치라는 걸 만들어 놔요. 우리나라 단어나 언어에 대한 전체적인 사전을 하나 만들어 놓거든요.
네.
이게 없으면 저희 같은 회사가 검색 엔진이나 언어 처리 같은 걸 하려고 할 때 one source가 될 수 있는 이런 뭐 corpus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사전이죠.
네.
이 사전을 우리가 참조해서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은 한 기업의 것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국립국어원이 이제 예산을 들여서 만드는 거죠. 뭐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에서 표준화될 수 있는 엘엘엠이나 이런 것들을 뭐 정부가 혼자 만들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제 참여하는 컨소시엄들을 많이 짜가지고 국내 기업들 뭐 특히 기왕이면 저는 이게 중소기업들이 좀 참여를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대기업은 자체 예산으로 뭐 이렇게 스스로 하면 되니까 거기는 그렇게 하더라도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들이 같이 참여해서 뭐 이런 표준 엘엘엠을 만든다거나 정부의 어떤 국가의 어떤 공공재로서 뭐 이렇게 하면은 그게 베이스가 되고 또 공공시장이 적극적으로 이런 그 국, 국산 AI 에이전트들을 자꾸 도입하려고 하는 어 그런 뭐 노력들을 좀 해주시면은 우리나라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아, 네.
네.
어쨌든 이 AI 업계에서 이십오 년 일하시면서 체감하신 여러 어려움들, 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이대로는 정말 한국은 절망적일 수 있다. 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한다면, 그죠?
아, <laughs> 네. 네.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희망을 찾을 수 있겠다.